안녕하세요, 아산토기입니다. 자, 오늘은 제라늄 전용 토분을 갖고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제라늄 전용 토분이라고 하니까 우리 고객님들께서 사장님 제라늄만 식재가 가능하신가요? 하시는 그런 고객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여러가지 식물을 한번 이렇게 식재를 한번 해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제라늄도 식재된 모습이고요. 옆에는 다육식물도 이렇게 같이 식재를 했죠. 또 이런 식으로 초화도 있고요. 여러가지 식물을 식재해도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고 식물들이 잘 크는 그런 화분이기도 하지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저희가 맨 처음에 제라늄이 물도 좋아하지만 또 물에 또 취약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그 제라늄을 위해서 이렇게 배수도 잘 되고 통풍도 잘 될 수 있는 이런 디자인들을 저희가 만들었기 때문에 맨 처음에 제라늄 때문에 이 토분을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제라늄 전용 토분이라고 요 화분에다가 별도의 이름을 저희가 지어놓은 건데, 다른 이런 다육식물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초화라든지 식재를 해도 다 잘 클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이런 식으로 요 가장 작은 애부터 이렇게 사속 세트로 되어 있는 요 디자인을 갖고 저희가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 영상 보면 아산토기 하면 또 기본 토분을 또 빼놓을 수가 없지요. 요런 우리가 알고 있는 요 기본 토분도 영상 보시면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요 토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전 영상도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작은 제품부터 저희가 영상을 한번 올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주문번호 23-7번이고요. 형태는 실린더형이죠. 일자 통병 형태에다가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리를 깔끔하게 붙여놔 있는 이런 토분이죠. 지름이 8.5에 높이가 10cm, 수량은 총 16개고요. 개당 단가 3,000원인데 오늘은 이렇게 이벤트를 해서 48,000원인데 38,000원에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보시면 이렇게 깔끔한 일자인 통병의 스타일에 다리가 4개가 달려있죠. 배수구멍 한번 재드려 볼까? 배수구멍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3.5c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화분 크기에 비해서 배수구멍이 상당히 크죠. 그렇기 때문에 배수도 잘 되고 또 통풍이 잘 되니까 무름병이라든지 그 물관리가 조금 힘들어하는 그런 식물들은 이런 화분에다 식재를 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관리가 가능하겠죠.
자, 주문번호 23-7번, 지름이 8.5에 높이 10cm, 수량은 16개, 16개에 38,000원. 야, 이거 진짜 도매다, 도매. 그렇죠. 한번 치수를 한번 제대로 볼까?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8.5에 높이가 10cm 나오는 요게 16개입니다. 16개에 38,000원. 주문번호는 23-7번이었습니다. 한 사이즈가 더 커져 있는 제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주문번호 24-7번이고요. 지름이 10.5에 높이가 13cm, 수량은 12개, 개당 단가 4,000원인데 정상적인 가격보다도 만원 할인돼서 38,000원에 수량 12개에 38,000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지름이 대략 11cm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13cm가 조금 더 되지요. 한 13.5에서 13cm 조금씩 편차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요 제품, 지금 보이는 요 제품이 총 12개, 12개에 38,000원. 야, 얘도 도매가다, 도매가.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주문번호 24-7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24-7번하고 23-7번을 이렇게 또 저희가 묶어서 또 판매하는 번호를 만들었거든요. 주문번호는 24-6번이고요. 혼합형, 작은 사이즈가 8개, 큰 사이즈가 8개 해서 얘 역시도 저희가 6,000원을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50,000원부터는 택배비가 무료이니까 얘는 이 속에 택배비까지 다 포함이 돼 있겠네요. 그렇죠. 자, 방금 영상에 나왔었던 지름이 8.5에 높이가 10cm짜리가 8개가 가는 거고요. 그 다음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지름이 11cm에 높이가 13cm 정도 나오는 작은 사이즈가 8개가 가는 거고요. 큰 사이즈도 8개, 8개에서 총 16개. 16개에 50,000원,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가격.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주문번호 24-6번이었습니다. 혼합형이고요. 뒤에 6번이 들어가 있는 건 혼합형이고요. 또 같은 사이즈가 그냥 묶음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7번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또 한 사이즈가 커져 있는 주문번호 25-6, 이렇게 보시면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주문번호 25-7번이고요. 지름이 12.5에 높이가 15cm, 수량이 12개죠. 얘는 개당 단가가 5,000원인데 이렇게 얘 역시도 10,000원 정도 할인돼서 50,000원. 50,000원부터는 택배비가 무료인 것들 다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 동일하고요. 지름이 대략 13cm 정도 나오네요. 조금씩 편차는 있습니다. 높이는 15cm 정도 되는 요 제품. 얘도 배수구멍이 상당히 크죠. 배수구멍 한번 재드려 볼까요? 배수구멍이 대략 5.5cm 정도. 야, 이거 대박이다. 배수구멍이 5.5cm. 굽다리 높이도 한번 재드려 볼까요? 이게 얼마나 높은지. 굽다리 높이도 대략 한 2.5cm. 야, 2.5cm면 제 한마디보다도 훨씬 더 크죠. 엄지손가락 이렇게 눕혀서 있는 요 정도의 굽다리. 생각했던 것보다 굽다리가 상당히 높지요. 요 제품이 12개에 5만원이거든요. 와, 이거 진짜 도매. 주문번호 25-7번, 지름이 12.5에 높이가 15, 12개에 5만원, 택배비까지 저희가 부담하는 가격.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 이렇게 다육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제라늄, 그 모든 식물을 식재했었을 적에 식물들이 잘 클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기도 하죠. 또 이렇게 자리가 협소한 데에서는 일자이기 때문에 딱딱 화분을 붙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혼합형으로 저희가 또 준비를 해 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방금 전에 나왔었던 지금 이 큰 제품이죠. 이렇게 13cm에 15짜리 하고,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사이즈 지름이 11cm에 이런 식으로 높이가 13cm 나오는, 작은 애가 8개가 가는 거고요. 그리고 큰 애가 6개. 얘도 정상적인 가격보다 저희가 10,000원 정도 할인을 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52,000원이니까 얘 역시도 택배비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죠. 이렇게 보시면 얘가 조금 작은 애가 8개, 한 사이즈 위인 애가 6개에서 총 수량은 14개네요. 14개에 52,000원, 택배비까지 저희가 부담하는 거고요. 주문번호는 25-6번 혼합형이고요. 이런 식으로 10,000원 할인돼서 총 8개, 6개 해서 14개 가는 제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나오는 영상 중에서는 가장 큰 제품이죠. 주문번호 26-7번이고요. 지름이 16cm에 높이가 18cm, 수량은 8개, 단가가 7,000원이고요. 얘도 6,000원 정도 할인돼서 5만원. 5만원이니까 얘 역시도 택배비는 무료이겠네요. 이렇게 형태는 동일하고요. 어짜, 얘 무겁다. 커가지고. 이렇게 형태는 동일하고 다리 역시도 이렇게 4개가 깔끔하게 달려있죠. 이렇게 초화를 식재한 이런 모습이고요. 옆에는 다육이를 식재했을 적에 이런 모습. 얘는 지금 물을 줘놨기 때문에 색깔이 좀 붉게 좀 바뀌어 있죠. 그렇죠. 주문번호 26-7번이었고요. 지름이 16에 높이가 18cm, 수량 8개고요. 단가는 7,000원, 할인 적용해서 5만원입니다. 한번 재드려 볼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지름이 16cm인데 얘는 15.5, 얘는 조금 좀 이쪽으로 재보면은 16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지름이 16에 높이가 대략 거의 19cm까지도 나오지요. 조금씩 편차는 있다고 말씀드렸었지요. 자, 요렇게 생긴 애가 8개에 5만원. 야, 택배비까지 저희가 부담하는 주문번호 26-7번이었었고요. 얘 역시도 혼합형으로 저희가 또 이렇게 번호를 하나 매겨놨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큰 제품하고 바로 작은 제품 이런 식으로. 얘는 주문번호가 26-6번 혼합형이고요. 작은 애가 6개, 큰 애가 4개 해서 이렇게 얘 역시도 5만원에 택배비 무료입니다. 작은 애가 지금 방금 전에 영상에 나왔었던 지름이 13cm의 높이가 이렇게 15cm, 얘가 6개가 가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나왔었던 가장 큰 제품, 그렇죠. 지름이 16에 높이가 19cm 나오는 애가 4개. 요 제품 13cm짜리가 6개, 그 다음에 가장 큰 이 제품이 4개 해서 총 10개가 가는 주문번호 26-6번 혼합형이었습니다. 가격은 5만원이고요. 택배비 무료. 자, 오늘 나온 애들은 요렇게 사속 시리즈로 되어 있는 애들이었거든요.
그리고 아산토기 하면 또 이 제품을 또 무시할 수 없지요. 거의 뭐 전국 최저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통풍풍광도 있고, 전 제품 다 저희가 직접 다 생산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렇게 제라늄 전용이지만 다른 식물들을 식재했을 적에도 식물도 좋아하고 또 이게 형태 자체가 깔끔한 형태이기 때문에 이쁘기도 한 이렇게 제라늄 전용 토분을 갖고 오늘 이렇게 행사를 진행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